한국인이 프랑스가서 바게트 경험하고 깜짝 놀란 이유와 문화충격. 첫 번째로 한국인은 밥심, 프랑스인은 빵심. 프랑스는 아침 7시만 되면 동네가 갑자기 바게트 퍼레이드로 변하는데 동네 빵집 앞에는 지하철 출근길 마냥 줄이 쫙 늘어서 있음. 프랑스에선 밥 대신 빵이 생명줄이라 바게트 없이는 하루 시작이 안 된다는 말이 과장이 아님. 두 번째로 바게트 만드는 방법조차도 법으로 정해져 있음. 진짜 바게트라고 인증받으려면 밀가루, 물, 소금, 효모로만 만들어야 하고 발효시간, 제조 과정도 엄격히 지켜야 하는데 길이는 60cm에서 70cm, 중량은 250g, 정량의 각종 첨가물도 넣으면 안 된다고 함. 이렇게 만든 바게트는 보통 1유로대 가격에 판매가 되는데 조금이라도 높아졌다간 혁명 일어남. 세 번째로 동네 빵집은 다 10중 8구 미슐랭급임. 프랑스는 어디 동네든 빵집만 들어가면 기본이 맛집인데 빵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했다가 빵 한 입 베어무는 순간 바로 빵 며듬. 심지어 마트에서 대량으로 판매하는 빵들도 한국 카페 10,000원짜리 디저트보다 감동적임. 결국 프랑스 바게트 맛 경험하고 한국 와서 그때 그 맛 안 난다며 난리침.